자, 여기 청계 벽산 아파트인데요. 여기 김천정밀 중경 출차주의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에 지어서 김천 중경 맞고요. 이렇게 경광등도 있습니다. 네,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나가졌네요. 잠시만요. 네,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 네, 이때까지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 유월에도 탈색 하나 되지 않고 스티커도 붙어있는 채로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사월에, 삼월에 폴대가 역대급으로 긴 세미카로 교체되었습니다. 네, 아쉬, 아쉬우, 아쉽습니다. 네, 하지만 장내가 살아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여기는 피 삼이고요. 네, 네, 이쪽에도 있긴 한데 이쪽은 지금 거리뷰로 안 가집니다. 네, 쭉 더 밑으로 가면은 이상하게 되더라고요. 네, 여기는 교체됐습니다. 이천십 년으로 가면은 이게 안 가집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못 보고요. 네, 다른 주차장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두 개의 주차장 말고. 아, 여기 아니구나. 네, 위로 올라가면 주차장이 또 있겠죠? 네, 또 있네요. 여기도 교체됐습니다. 출차주의 등은. 네, 이천십 년으로 가면. 네, 여기도 탈색 좀만 된 김천 중경 출차주의 등이 있고요. 이것도, 어, 여기는 경광등이 교체가 됐었네요. 이천십칠 년 유월에. 응. 네, 여기는 이천십이 년 유월에 경광전기 황색 추장으로 교체됐습니다. 반대편 주차장도. 네, 여기는 이때부터 적색이었네요. 이천십 년으로 가면 이때부터 교체했습니다. 주차장이 많아서 그래도 다행이네요. 이쪽 위에는 주차장이 없겠죠? 네, 없습니다. 네, 없어요. 어? 여기 위에 또 갈 수가 있네요? 이쪽으로 가면 주차장이, 아, 없군요. 네, 지금 아파트 둘러보는 중입니다. 주차장이 더 있으면 좋을 텐데.
네. 더 이상의 주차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